그 남자가 산에서 한쪽 바지를 올렸어요. 근데 내 아내가 그걸 똑같이 따라했어요. 그게 그들만의 신호였다는 걸 난 너무 늦게 알아버렸죠. 단톡방엔 펜션 오케이 라는 메시지, 가방 속엔 낯선 남자의 향수 냄새. 그리고 지금 나는 그 사람 앞에 앉아 증거들을 꺼내놓고 말을 꺼내려 하고 있어요. 이건 사랑이 무너진 순간의 기록이에요. 산에서는 다르게 변하는 아내, 한쪽 바지 올리는 이유? 나는 지금까지 내 인생이 평범하다고 믿었다. 아니, 어쩌면 평범이라는 이름 뒤에 숨은 행복이라고 굳게 믿었는지도 모르겠다. 처음 그 사람을 만나던 날부터 결혼하고 함께 살아온 지금까지 나는 내 삶이 완벽하지는 않아도 충분히 행복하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다. 아침이면 함께 식탁에 앉아 마주보고 커피를 마시고 저녁이면 티비 앞에서 별 의미 없는 드라마를 보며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는 그런 일상이었다. 아무 일도 없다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그렇게 믿어왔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뜬금없이 산악회를 제안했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우리 산악회라도 나가볼까? 요즘 다들 건강 생각해서 많이들 다닌다고 하던데. 새로운 사람들도 좀 만나고.
나는 흔쾌히 동의했다. 사실은 조금 지루한 일상의 변화가 생기길 바랐던 것인지도 모른다. 그렇게 우리의 산악회 생활은 시작되었다. 처음 가입한 날 산악회 단톡방에 초대되었다. 별것 아닌 일상적인 인사와 산행 일정 공유가 대부분이었다. 나는 그냥 그런 줄 알았다. 아내도 처음엔 그냥 단체 활동이라고만 설명했고 나도 굳이 더 묻지 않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단톡방의 분위기는 어딘지 모르게 이상했다. 특히 한 남자의 이름이 자주 등장했다. 단톡방의 대화를 읽다 보면 어느새 눈은 그 남자의 이름을 따라가고 있었다.
이번 주 토요일 펜션 오케이죠? 혜란 씨도 오시는 거죠? 저녁에는 혜란 씨랑 같이 나가도 될까요? 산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펜션에서도 보면 좋을 텐데.
나는 처음 그 메시지들을 읽었을 때 별 생각을 하지 않으려 애썼다.
그저 내가 민감한 탓이라 생각하며 마음을 애써 진정시켰다. 하지만 불안이라는 감정은 처음엔 아주 작은 금처럼 생겨서 점점 더 깊어지고 있었다. 산악회를 나갈 때마다 아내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졌다. 집에서는 언제나 조용하고 말수가 적던 그였는데 산악회에만 가면 유독 생기 있어 보였다. 이상한 일이었다. 내가 알던 사람과 너무 다른 모습이었으니까. 어느 날 나는 아내와 함께 산을 오르다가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다. 멀리서 아내 옆을 걷고 있던 그 남자가 슬쩍 바지 한쪽을 올리는 행동을 하는 것이었다. 처음엔 단순한 행동인 줄 알았지만 그 순간 아내와 그 남자의 눈빛이 미묘하게 교차했다. 한 번이면 우연일 수 있다. 하지만 그 후로 산을 오를 때마다 그 남자는 같은 행동을 반복했다. 한쪽 바지를 아주 살짝 올리는 행동, 그리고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아내의 작은 움직임까지. 내 앞에서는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행동이었다. 그들이 나누는 그 신호가 대체 무슨 의미인지 나는 곧 깨닫고 말았다. 그건 두 사람만의 비밀이었다. 수십 명이 함께 있는 산행 속에서 그들만의 은밀한 신호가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다. 내 아내이었지만 나는 그 신호를 전혀 모르고 있었다. 그날 저녁 나는 처음으로 아내의 배낭을 열었다. 내가 아내의 가방을 뒤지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다. 심장이 쿵쿵 뛰었고 손이 떨렸다. 가방 깊숙한 곳에서 낯선 향기가 나는 손수건이 나왔다. 내 것이 아니었다. 작은 남성용 향수병과 속옷까지 있었다. 머리가 어지러웠다. 왜 내 아내가 이런 물건을 가지고 다니는 거지? 생각을 떨쳐내려고 했지만 계속 머릿속에서 그 남자의 바지를 올리던 모습, 단톡방의 수상한 대화, 아내의 가방 속 낯선 물건들이 떠올랐다. 하나하나의 장면들이 명확히 연결되기 시작했고 결국 그것들은 내 마음을 송곳처럼 찔렀다. 그날 밤 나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침대에 누워 아내의 빈자리를 바라보며 마음속에 의문들이 소용돌이쳤다. 내가 사랑하고 믿었던 사람, 그 사람이 정말 맞는 걸까? 그 사람은 나와 평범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었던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다른 세계에서 다른 사람과의 비밀스러운 삶을 원했던 걸까? 아내의 곤히 잠든 얼굴을 보며 나는 깨달았다. 지금까지 내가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었다. 차마 믿고 싶지 않은 진실이 내 안에서 꿈틀거리며 나를 괴롭혔다.
나는 결심해야 했다. 이제 더 이상 의심만으로 지낼 수는 없었다. 두려웠지만 확실히 해야만 했다. 내가 알고 있던 평범했던 우리의 삶에 생긴 이 균열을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다. 반드시 밝혀내야 했다. 그것이 진실이든 아니든 간에 나는 이제 더는 물러설 수 없었다. 내 마음속에 심어진 작은 의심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커져갔다. 한번 생긴 의심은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집어삼킬 정도로 무섭게 자라났다. 나는 아내를 볼 때마다 웃고 있었지만 내 안에서는 불안과 혼란이 끊임없이 소용돌이쳤다. 그날 이후로 산악회에 나갈 때마다 아내를 더 주의 깊게 지켜봤다. 그녀는 아무렇지 않게 나와 집을 나섰지만 산에 도착하기만 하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다. 그녀의 눈빛과 표정에서 생기가 넘쳤고 나와는 멀찍이 떨어져 걷는 날이 많아졌다. 그리고 그 남자는 여전히 남편의 주변을 맴돌고 있었다. 둘이 함께 걷다가도 내가 다가가면 자연스럽게 떨어졌고 내가 조금만 떨어지면 어느새 다시 가까워졌다. 그들의 거리는 마치 내 존재에 따라 조정되는 것 같았다. 나는 산악회 단톡방을 다시 열어보았다. 이번에는 더 깊숙하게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읽었다. 아내가 집에 없을 때 핸드폰을 열고 떨리는 손으로 메시지를 확인했다.
이번 주 토요일 펜션 예약 확정이요. 혜란 씨 기대할게요.
사람들 눈 피해서 저녁엔 우리 둘이 산책해도 괜찮죠? 산에서만 보면 아쉬운데 이렇게라도 시간 보내야죠.
내 손끝이 떨렸다. 나는 이 메시지들이 의미하는 바를 명확히 알고 있었다. 그건 그들이 단지 산악회 동료가 아니라 더 이상 숨기지 못할 관계라는 뜻이었다. 아내는 나에게는 그저 산에 간다고만 했지만 사실 그들은 펜션에서 비밀스럽게 만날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의심만으로 살아갈 수는 없었다. 나는 결국 그들을 따라가기로 했다. 이번에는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했다. 진실을 직면하지 않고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았다. 그날 나는 아내와 산악회 멤버들을 몰래 따라갔다. 숲속에서 조심스럽게 그들을 지켜보았다. 아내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나와 거리를 두고 있었다. 그런데 멀지 않은 곳에서 익숙한 행동이 또다시 벌어졌다. 그 남자가 슬쩍 바지 한쪽을 올렸다. 아내는 그 신호를 바로 알아채고 조용히 그 자식 쪽으로 다가갔다.
그 모습이 내 눈에 뚜렷하게 들어왔다. 그 남자가 아내의 팔을 자연스럽게 잡았고 아내도 마치 기다렸다는 듯 그 자식을 받아들였다. 나는 숨을 죽이고 숨어서 바라봤다. 손을 잡고 걷는 그들의 모습은 너무 자연스러웠다. 아내는 그 남자의 말을 듣고 웃었고 그 남자는 아내를 향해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그들의 모습이 너무나 행복해 보여서 차라리 눈을 감아버리고 싶었다. 한참을 그렇게 바라보다가 그 남자가 또 한 번 한쪽 바지를 올리는 모습을 보았다. 아내는 그를 보며 짧게 미소 지었다. 나는 그 순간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 이게 두 사람만의 비밀 신호였고 그들은 내가 없는 공간에서 끊임없이 이 행동을 반복하고 있었다. 내 마음속에서 모든 것이 부서졌다. 단순한 의심이 아니었다. 단톡방에서 나눈 비밀스러운 대화, 반복적으로 바지를 올리는 은밀한 신호, 그리고 가방 속에서 발견한 낯선 남자의 흔적까지. 모든 것이 정확히 들어맞았다. 그날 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혼란스러웠다. 내가 믿었던 모든 것이 무너졌다. 그토록 신뢰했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그토록 평범하고 행복한 일상을 공유했던 사람이 어떻게 나를 이렇게 배신할 수 있었을까? 밤이 되어도 아내는 집에 오지 않았다. 나는 어두운 방에서 홀로 앉아 그녀의 연락만 기다렸다. 하지만 연락은 오지 않았다. 아마 그 남자와 펜션에서 둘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이다. 이젠 그런 상상조차 마음을 찢는 듯 고통스러웠다. 나는 이제 진실을 직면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나의 삶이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부서져 있다는 걸 인정해야 했다. 나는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무너지고 있었다. 이 감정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몰랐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외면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까지 그를 믿었던 내가 너무나 바보 같았다. 이젠 그 사람에게 숨겨왔던 모든 진실을 직접 묻고 내 인생을 다시 돌려놓을 결정을 해야만 한다. 이제 피할 수 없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나는 그녀와 마주 앉아 이 모든 것을 이야기해야 한다. 내 삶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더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어떤 진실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처럼 불안에 떨며 살아가는 삶은 이제 끝내야 했다. 그날 이후 나는 이전의 나로 돌아갈 수 없었다. 아내와 그 남자의 모습을 직접 목격한 순간 내 삶은 이미 돌이킬 수 없게 깨져버렸다.
이제 나는 그 깨진 조각들을 하나씩 주워 담으며 진실을 마주할 준비를 해야만 했다. 처음엔 두려웠다. 아내와의 결혼 생활 동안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다. 우리가 싸우거나 의견이 달랐던 적은 있었지만 이런 식의 배신을 경험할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마음을 다잡는 데 며칠이 걸렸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감정에 흔들리지 않기로 했다. 감정적으로 대처했다간 아내가 쉽게 빠져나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다. 증거가 필요했다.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는 명확한 증거 말이다. 아내가 산악회에서 돌아온 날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미소를 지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다. 그녀가 웃으며 샤워를 하러 들어갔을 때 나는 다시 그녀의 가방을 열었다. 이번에도 가방 속에서 낯선 물건들을 발견했다. 손수건, 속옷, 그리고 그 남자의 향수 냄새가 다시 나를 덮쳤다. 이제 놀라지 않았다. 다만 증거로 남기기 위해 그것들을 조심스럽게 사진으로 찍었다. 다음 날 나는 다시 그녀의 핸드폰을 열었다. 이번엔 망설임도 없었다. 곧바로 그 남자의 이름을 찾았다. 그 남자의 메시지는 너무나도 명확했다.
우리 둘이 따로 만나자. 더 이상 이렇게 사람들 눈치 보면서 만나기 싫어.
남편은 짧게 답했다.
알았어. 곧 그렇게 하자.
내 손은 이제 떨리지 않았다. 오히려 더 냉정하고 차가워졌다. 그들의 비밀스러운 관계는 너무도 선명했다. 이제 더 이상 변명의 여지가 없었다. 나는 메시지 화면을 캡처했다. 나는 이 모든 증거들을 차곡차곡 모았다. 이제는 산악회에서의 행동까지 철저히 기록하기 시작했다. 다음 산행날 나는 다시 한번 그들을 따라갔다. 이번엔 감정 없이 오직 진실을 밝혀내겠다는 결심으로 따라갔다. 아내는 언제나처럼 나와 떨어져 걸었다. 그 남자는 숲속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아내는 마치 약속한 듯 자연스럽게 그와 합류했다. 그들이 나란히 손을 잡고 숲속 깊은 곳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나는 사진으로 찍었다. 내 아내는 그 남자의 품에 안겼고 그 남자는 그런 내 아내를 자연스럽게 감싸 안았다. 단지 몇 걸음 떨어진 나를 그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나는 그런 그들을 보며 더 이상 슬픔이나 고통을 느끼지 않았다. 단지 깊고 차가운 분노가 가슴 속에서 타올랐다. 그리고 그날 밤 나는 아내를 기다렸다. 그녀는 늦게 돌아왔다.
아무 일 없다는 듯 평온한 표정으로 나를 보며 말했다.
오늘도 산에 다녀오니 피곤하네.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안에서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터져나왔다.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 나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말했다. 당신, 그 남자 누구야? 그 순간 아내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었다. 그 짧은 순간의 침묵 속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무슨 소리야? 그 남자라니? 나는 더 이상 참지 않고 그동안 모아둔 증거를 그에게 보여줬다. 단톡방 메시지들, 가방에서 나온 물건들의 사진, 산속에서 찍은 두 사람의 사진까지 하나씩 그녀에게 펼쳐 보였다. 아내는 말을 잃었다. 그녀의 표정엔 당황과 혼란, 그리고 두려움이 교차했다. 그녀는 잠시 침묵하더니 작은 목소리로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이건 그냥 산악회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니.
나는 그녀의 말을 끊었다. 거짓말하지 마. 당신이랑 그 남자가 나누는 그 바지 올리는 신호까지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당신들은 너무 당당하게 나를 속였어. 아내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가 눈을 피하는 그 순간 나는 모든 것이 확실해졌다는 걸 알았다. 그녀는 나에게 거짓말을 해왔다. 오랜 시간 동안 내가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 완벽하게 나를 배신했던 것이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다시 그녀를 향해 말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당신을 믿지 않아. 앞으로는 나도 내 방식대로 할 거야. 각오해. 아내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침묵했다. 그 순간 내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게 망가져 있었다. 한때 행복이라 믿었던 우리의 결혼 생활은 이제 완벽히 끝났다. 그녀와 마주 앉아 있는 순간 나는 깨달았다. 진실을 확인한 것만으로도 이미 내 삶은 달라졌다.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 그리고 이제부터 내가 할 일은 이 진실을 끝까지 밝혀내는 것이다. 어떤 고통이 따르더라도. 그녀와 마주 앉은 테이블 위엔 차가운 침묵만이 맴돌았다. 방금 전 내 입에서 나온 말들, 내가 펼쳐놓은 증거들 앞에 아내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마치 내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다.
함께 살아온 수많은 날들이 이토록 허망하게 느껴질 줄 몰랐다. 아내가 잠시 침묵을 깨고 어렵게 입을 열었다.
미안해. 정말 그렇게 될 줄은 몰랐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가슴 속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솟구쳤다. 미안하다고? 고작 그 한마디로 내가 겪은 이 모든 고통을 없던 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도대체 왜 그랬어? 우리가 살아온 시간들이 그렇게 의미 없었던 거야? 그녀는 눈을 내리깔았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다.
그게 아니야. 그냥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나도 모르게 숨이 막혔어. 그러던 중 산악회를 나가게 됐고, 거기서 그 사람을 만나게 됐어. 그 사람은 나한테 새로운 삶처럼 느껴졌어. 그냥 그 순간, 그 사람이랑 함께 있으면 내가 살아있는 기분이었어.
그 말이 내 가슴을 다시 찢었다. 나는 도저히 믿기지 않았다. 함께 보낸 시간 동안 나는 그녀가 숨막혀 했다는 걸 한 번도 눈치채지 못했다. 언제나 아내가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이라 생각했지 내 옆에서 힘들어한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못했다. 나는 목소리를 낮추고 말했다. 그 사람이 그렇게 좋았어? 그 사람이 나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해줬어? 아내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은 충분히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의 침묵은 충분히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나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다. 차라리 아내가 나를 속이고 거짓말을 했던 순간들이 분노로 다가왔으면 좋았으련만 내가 느끼는 건 오히려 깊고 진한 슬픔이었다. 그동안의 내 인생이, 내 진심이 그렇게 무의미했던 건지 너무 억울했다. 그리고 나는 그녀에게 마지막으로 물었다. 정말 진심으로 나를 사랑한 적은 있었어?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연기였던 거야? 아내는 짧게 침묵하더니 고개를 들고 내 눈을 마주쳤다.
너를 사랑하지 않았던 적은 없어. 다만 어느 순간부터 나 스스로가 지쳐갔어. 내가 뭘 원하는지, 내 진짜 모습이 뭔지도 잃어버렸던 것 같아.
아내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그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하지만 이제 와서 아내의 흔들리는 목소리를 듣는 건 아무 소용이 없었다. 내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게 망가져 있었다. 나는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다. 그래, 당신이 지쳤다면 나 역시 지금 너무 지쳤어. 더 이상 우리 사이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아내는 나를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우리 이대로 끝나는 거야?
나는 떨리는 입술을 깨물며 말했다. 이미 끝났어. 그걸 끝나게 만든 건 내가 아니라 당신이야. 그 순간 아내의 눈빛에서 후회가 번졌다. 하지만 그 후회조차 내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지금까지 내가 믿었던 모든 것이 산산이 조각나 버렸다. 그가 산악회에서 보내온 그 남자와의 시간, 그리고 그들이 함께 나눈 그 은밀한 신호와 웃음소리까지 모두 내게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남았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를 마지막으로 돌아봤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다. 난 이걸로 끝내지 않을 거야. 적어도 내가 겪은 고통만큼은 당신도 느껴봐야 해. 이제부터는 내 방식대로 할 거야. 그녀는 말없이 내 얼굴을 바라봤다. 그렇게 오랫동안 바라봤던 얼굴이었지만 지금은 전혀 알아볼 수 없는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다. 집을 나와 혼자 길거리를 걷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지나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 혼자만 멈춰 선 듯한 느낌이었다. 아무리 걸어도 내 삶은 이미 저 멀리 떨어져 버린 느낌이었다. 혼자 남은 내 삶을 어떻게 해야 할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아내를 사랑하고 믿었던 그 많은 시간들이 다 부정당한 지금 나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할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내 안에 남은 한 가지 확신은 있었다. 더 이상 그의 거짓된 삶 속에서 속으며 살지는 않겠다는 것. 이젠 그녀의 인생이 아니라 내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 내 진심이 짓밟힌 만큼 난 다시 내 삶을 찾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일어나야 했다. 이제 나는 아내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나만의 길을 걷기로 했다. 내게 남은 건 나 자신뿐이었다. 그렇기에 더는 아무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삶을 찾을 것이다. 이제 진짜 싸움은 시작되었다. 아내와의 결혼 생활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된 것이다. 나는 끝까지 살아남아 내 진심을 되찾을 것이다. 이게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였다. 모든 걸 정리하고 나서야 나는 내가 지금껏 한 번도 내 삶을 제대로 살아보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누군가의 남편, 누군가의 그림자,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살아왔던 긴 시간들이었다.
혼자 남겨졌다는 현실은 처음엔 너무나 두려웠다. 긴 세월 동안 내가 쌓아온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렸다는 사실이 견디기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그 혼자가 주는 자유를 느끼기 시작했다. 이제 더 이상 과거의 나를 붙잡고 싶지 않았다. 이별 후에도 익숙한 곳에 머물며 과거를 추억하고 싶지도 않았다. 나는 결심했다. 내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것들, 그리고 진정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찾아보기로 했다. 나는 오래전부터 미뤄왔던 그림을 다시 시작했다. 그림을 그리는 동안만큼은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다. 붓을 움직이는 순간 순간 나는 나만의 세계에 들어가 있었다. 과거의 상처도 남편의 배신도 그 순간만큼은 나를 건드리지 못했다. 한 점, 두 점 그림이 쌓일 때마다 마음은 점점 가벼워졌다. 나는 그림을 통해 내가 잃어버렸던 나를 조금씩 되찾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나는 우연히 작은 갤러리에 내 그림들을 전시할 기회를 얻게 되었다. 처음에는 두려웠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 앞에 나를 드러내는 것이 쉽지 않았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전시회를 열었다. 놀랍게도 내 그림을 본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 위로와 공감을 보내주었다.
당신의 그림에서 위로를 받았어요. 나도 이런 아픔을 겪었는데 당신 그림 덕분에 힘을 얻었어요.
나는 그림이 가진 힘을 그때서야 제대로 깨달았다. 내 안의 상처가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고, 그 순간 나는 내가 경험했던 모든 고통이 어쩌면 이 순간을 위해 필요했던 과정이었을지 모른다고 생각했다. 내 삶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다. 나는 점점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나처럼 상처받은 이들을 위로하는 일을 시작했다. 과거의 상처를 고백하며 서로가 가진 아픔을 치유하는 작은 모임도 열었다. 그렇게 나는 이제 누군가의 남편이나 아빠 또는 다른 역할이 아닌 오로지 나 자신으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었다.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느 날 작은 강연 자리에서 나는 사람들에게 말했다. 우리는 때때로 다른 사람을 위해 너무 많은 걸 희생하며 살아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픔을 겪고 난 뒤에야 저는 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날의 말이 끝나고 누군가가 내게 다가와 고맙다는 인사를 했다.
당신의 말 덕분에 나도 다시 시작할 용기가 생겼어요.
그 말을 듣고 나는 진심으로 웃었다. 내 과거가 비록 고통스러웠지만 이제 그 과거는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힘이 되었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 속에서 살지 않는다. 누군가를 위해서도 살지 않는다. 나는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간다. 이제야 나는 진짜 행복을 만났다. 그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 만들어낸 행복이었다. 과거에 나는 그 사람의 그림자 속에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나를 비추는 빛이 되었다. 그리고 지금 나는 당당히 혼자 서 있다. 온전히 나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나는 진짜 나를 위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